네, 그럼 우리 일단 같이 단어부터 볼게요. 네. 네. 이게 여기서 좀 약간 전문적인 용어예요. 그래도 아셔야. 첫 번째, 铺货.铺货.铺货. 네. 여기서 이게 사실은 뭐 거래적으로 자주 쓰는, 예, 경제, 경영, 금융 쪽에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예, 铺货. 여기서 채널의 상품 먼저 공급하고 일정 기간 지난 후 판매 대금을 접수하는 유통 방식이에요. 그러면 약간 먼저 선불 돈 먼저 주고 그 다음에 상품을 후에 받은 거, 예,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금융 거래 방식이에요.
그게 좀,
그래서 여기서 왕양和唐薇薇的公司在合作。
어,
예, 王阳的公司和唐薇薇的公司在合作。
음,
唐薇薇的公司是什么公司？
设计。
设计公司，哎，设计广告设计公司是广告设计公司。
음, 음.
王阳的公司是什么公司？
그리고
유통,
嗯， <laughs> 不是，刚开始的时候처음에 나왔었어요. 做珠宝钻石的，珠宝钻石，
세상에.
钻
예, 액세서리.
石，
珠宝、
맞아, 맞아.
아,
좋아해.
예.
钻石, 다이아몬드, 뭐 요런 거, 사치품, 珠宝、钻石的，珠宝、钻石。
귀금속,
처음에 이, 네?
귀, 귀금속. 음,
응? 뭐라?
주얼리, 액세서리,
액세서리.
钻石 좀 악사리는 아닌 것 같은데. 악사리가 좀,
주보,
이게 钻石만 파는 게 <laughs> 아니에요. 이게 장식품에 끼워서
음,
반지에 끼고 여기 끼고 이렇게. 예, 그래서는 卖珠宝钻石는 하진 않아요. 做珠宝钻石이렇게 해요.
음,
예, 요렇게 관련된 사업하는 회사, 예, 做珠宝钻石的。
음,
王阳的公司是做珠宝钻石的，也是做珠宝钻石的。액세서리 사치품 하는 회사예요. 뭐 반지, 그게 뭐라고 하죠? 그런 가게 뭐라고 하죠?
보석,
보석 가게, 예, 보석 그런 데요.
응.
근데 거기는 보석만 있는 게 아니죠. 뭐 요런 거 요런 거 다 있어요.
음, 귀금속.
예. 네.
맞아요. 귀, 금속, 예, 그런 거예요.
귀금속 하고
做珠宝钻石的，所以要设计一款新的产品，要设计一个新的产品，设计，
음, 음.
새로운 디자인,
디자인,
哎，设计一款新产品，
새로운 상품을 디자인하고
새로운
产品，
신상품을 설계하고
예, 신상품을 이제 디자인하고 싶어요. 예, 디자인, 设计, 设计, 디자인, 설계.
디자인,
네, 设计一款新产品。
디자인, 디자인.
那么这个工作이 일은是唐薇薇，唐薇薇的
당연히.
음, 음,
公司要做。 네. 그럼 우리 괜히 디자인 해놓고 너희들 마음에 안 든다고 돈 안 주면 어떡해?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 미리 铺货 해야 돼요. 그러면은 돈 미리 얼마나 줘야 돼요. 그래야 우리 일 시작해야지. 예, 요런 식으로 예, 하는 거 이게 铺货라고 해요.
음.
铺货. 네, 铺货.
원래 요즘 하게 되면 그렇게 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약간 인테리어 요즘도 그렇게 하죠. 예, 铺货. 그래서는 첫 번째 주는 거. 예, 그 다음에 디자인하고 나서 이게 제품 좀 어느 정도 괜찮다. 그러면 뒤에 또 추가로 돈도 주는 거죠. 예, 그래서 첫 번째 이거. 예, 铺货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주로 신제품인 경우 써요. 신제품. 네. 근데 향후에 계속 이렇게 연락이 되면은 뭐 연결되면 계약, 뭐죠, 거래하면은 어떤 방식인지 다 알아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안 해요. 네, 첫 번째 신제품. 네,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铺货,铺货.王阳的公司铺货，铺货多少钱？多少钱？铺货的1亿2000万。
아, 앞에 나와 있어요.
哎，1亿2000万
人
人民币。
오,
1亿2000万 이게 한국 돈 얼마인지 몰라요. 거의 200억 정도. 예.
200
2?
200两
예, 200억 예, 정도.
两百210。
근데 이것도 铺货예요. 铺货 그냥 첫 번째 주는 돈인데 铺货的1亿2000万已经拨到 여기서 두 번째 拨拨拨拨 주의하세요.
음,
이 글자가 쓰실 때요. 이쪽도 똑같고 여기 发자예요.
예.
발전의 발파자예요. 파자. 이 글자도 있죠. 네.
아니, 발이
그죠, 그죠. 예, 그 발자. 그리고 이 두 글자 <laughs> 자세히 보셔야죠. 이 두 글자 얘는
천수대 발전.
바, 바 발음을 해요.
아, 예.
차이가 뭐예요? 얘가
아, 아,
그림 차기 같죠?
아,
<laughs> 그림 차기 같죠? 예.
아,
그래서 얘는 뽀라고 하고요.
예.
얘는 바라고 해요.
맞아요.
네, 뽑다. 바, 뽑다. 예, 땅속에 있는 당근.
음.
뽑다.
예, 바, 예, 무, 바萝卜.
홍로, 홍로, 아,
네, 이게 바예요, 바.
바야, 바야.
사람을, 예, 바야. 네, 이 뽑다.
아야,
사람 인재를 선발하다. 그 발자예요. 선발, 选拔,选拔. 또 수많은 사람들 중에 이거 뽑는 느낌이잖아요. 예, 选拔. 그러면 이 뽀는 무슨 뜻이에요? 뽀.
발.
옆으로 이렇게 하는 거. 한 동물 하나 있는데 쥐처럼 생겼는데요. 땅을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거.
두더지, 두더지.
두더지.
두더지?
네.
<laughs> 중국어로 하면은 土拨鼠,土拨鼠, 이 뽀자예요.
황老鼠요?
土拨鼠.
黄老鼠?
黄鼠狼그거예요.
아, 황수라, 황수라.
예, 그게 다른 거예요. 黄鼠狼. 그게狼이 늑대, 늑대과예요.
어, 음,
얘는 쥐과예요. 뒤에 끝에 글자가 과예요. 이 동물 속하는 학명, 그게 과, 종류.
음.
예, 얘는 쥐 종류예요.
아, 음,
그 선생님 말씀하신 黄鼠狼은 랑 종류예요. 예, 쥐처럼 생긴 늑대예요. <laughs> 얘는 작지만 너무 무시하지 마세요. 예.
음,
그래서 여기 土拨鼠가 뭐냐면 흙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하면서 땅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이 글자 왜 쓰냐면 이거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하는 거. 이게 뽀예요, 뽀. 이해 안 가신 것 같은데.
음.
拨开. 여기 만약에 커튼, 좀 재질이 좀 부드러운 커튼이죠.
네. 예.
그게 살짝 이렇게 틈 생기게 하는 거, 이게 拨开라고 해요.
아, 예. 아,
그냥 내 목표를 보이게 가려져 있는 것을 재운 거, 이렇게 제거한 거.
예.
이거 拨예요, 拨. 예, 拨.
음,
음.
내가 보고 싶은 것을 가려졌어요. 그 가리고 있는 것을 옆으로 제거하는 거 拨예요. 예, 손가락 활동 위주로 이렇게 하는 거.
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 拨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손가락 활동 위주로 얘기하니까 예, 손자변. 그이죠?
您拨打的电话已关机 拨가 있어.
그 뽀자예요. 이 뽀자예요. 왜 이 뽀자를 쓰냐면 옛날 전화기가
拨打电话，拨电话，拨
네, 예.
이거 <laughs> 그죠?
拨，
동그란 번호판에 이렇게 슉 뚜르르르 또 슉 뚜르르르 이거예요.
네.
<laughs> 이게 이 행동 그러니까 拨기 때문에 그래서 옛날에 拨电话라고도 해요.
拨 电话，
예, 拨电话. 요즘 다 누른 거니까 打电话로 되고, 예, 그 당시에 拨电话.
음,
네,
아니
음.
拨电.
拨打的电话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您拨打的电话已关机이거죠.
关机<laughs>
이거죠.
음,
您拨打的电话已关机.
음,
전화 걸다도 돼요. 您拨打的电话已关机 이거예요. 이거 또 재미있는 이야기가 되게 많아요. 그 차태, 그 사람 이름 뭐였죠?
차태현.
해야,
예, 착해요.
차태현 그 배우죠 하고 여자
전지현.
예, 전지현 찍는 영화 아시죠?
네.
전화할 때, 예, 전화할 때 이게 전화기가 꺼져 있다고 따라하는 거잖아요. 근데 영어 못 따라하잖아요. 근데 차태현 따라했어요. 근데 중국에서 이런 케이스 되게 많아요. 이게 对不起，您拨打的电话已关机。 Sorry. 그래서 저쪽에 자 해야 해봐. 영어 못 따라하겠지. <laughs> 이거 자기 전화기 꺼져 있는 거 척하려고. 그래서 뒤에 영어가 못해요. 이게 하고 나서 뒤에 영어 나와요. 예, 전화기가 꺼져 있다고 영어 나온데 수많은 남자들은 이제 게임하고 있으니까 여자친구 전화 왔잖아요. 그래서 꺼진다고 알려주려고 이렇게 많이 당했어요. 예. 그래서 문어체, 전화를 하다, 전화하다의 문어체. 그리고 이 문어체 주로 이렇게 음성 메시지 나올 때 아니면은 뭐 알림 문자 올 때 요런 拨打를 써요. 일반 구어로 할 때는 그냥 打电话. 예. 알림 문자 울거나 아니면은 뭐 음성 메시지가 나올 때 拨打를 해요. 拨打. 네. 그래서 이 拨예요. 그러면 주로 손가락의 행동이에요. 이렇게 하든가 이렇게 하는 것도 拨예요. 아무튼 가려져 있는 거, 지금 있는 물건 이렇게 손가락의 행동으로 이렇게 위치를 바꾸라고 하는 거, 이게 또 拨예요. 그래서 여기서 拨款이라는 말이 있죠. 拨款,拨款, 款 뭐예요? 돈, 钱. 예, 钱. 그러면은 어떤 의미예요? 돈 여기 있는데 내가 이렇게 상대방한테 이렇게 밀어준 거예요.
아,
예, 그것처럼 그런 의미를 표현하는 거예요.
이게 拨款이에요. 拨款. 그리고 拨자를 쓰면 항상 대금액이에요. 금액 좀 큰 돈이에요. 항상 큰 거래 얘기할 때는 拨款이라고 해요. 우리 평소에 용돈 달라고 할 때 뭐 돈 보내줄게 이럴 때拨하면 안 돼요. 예,拨하면은 그냥 打 해요. 그럴 때가 打钱,打钱. 이게 拨는 왜냐하면 손 이렇게 전체까지 써야 되게 하면은 돈 금액이 꽤 돼야 돼요. 예, 어느 정도. 그래서 拨款 하면은 금액이 좀 커야 돼요. 그리고 우리 여성회관의 성립도 사실은 나라가 돈 지원해 준 거죠.
네.
그래서 중국어로 하면은 是国家拨款建 이렇게 해요.
아,
国家拨款，政府拨款，捐中国，
예, 国家拨款, 政府拨款，예, 政府拨款. 네.
어,
对，
그러면 나라가 돈을 보내주고 예, 하는 거예요.
政府拨款，
예, 政府拨款,政府拨款 이렇게 해요. 그래서 너네 월급이 되게 꽤 넘네요. 그럼 학생 거기 수강료 얼마예요? 3개월 4개 45,000원. 그렇게 저렴해? 너희 월급은 어떻게 나와? 政府拨款 예, 이렇게 해요. 政府拨款 이렇게 하면 돼요. 마침 어제 얘기였어요. <laughs> 마침 어제 얘기였어요.
오, 跟谁？
예. 跟我小姑子，
小姑子，小姑子是
小姑子，小姑子 누군지 한번 맞춰보세요.
小姑子，姑子，小姑子，我작은 고모，
小姑子，我小姑子，哎，我小姑子，嗯，不对，我小姑子，我小姑子，
姑子，
소주가 소주?
姑姑姑，꼭 써드려야 돼요. 小姑子，
시누이.
시누이, 시누이요, 小姑子.
어, 야,
아,
남편의 여동생.
여동생.
예.
아, 여동생도 있었어요?
아니, 친여동생 아니고 이모 집에. 예, 小姑子.
아, 예.
그래도 小姑子라고 해요. 우리는 小姑子라고 해요. 그러면은 누나라면은
아, 그게
大라면은 子 쓰시면 안 되겠죠. 大姑姐.
아,
예, 근데 이거 북쪽 호칭이에요. 남쪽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이거 우리 북쪽 지역 다 이렇게 해요. 大姑姐. 근데 이게 이름이에요. 이름.
음,
아니 뭐죠.
호칭.
신분.
예, 예, 신분, 호칭.
신분. 신분. 부르지는 않아요. 부르면 안 돼요.
음,
예.
그렇죠.
제가 이렇게 얘기할 때, 소개할 때 그분이 내 시누이예요.
예, 예,
他是我小姑子，这是我大姑姐 이렇게 하는데 부를 때는 이름 불러요.
예. 그렇죠.
예, 부를 땐 다 이름 불러요. 그냥 그 사람의 신분, 나랑 관계 이렇게 하는데 부를 때 다 이름 불러요.
예, 예, 그냥 호칭. 그러니까.
예, 똑같이. 예, <laughs> 그 기대하시는 눈빛이 <laughs> 休息10分钟. <laughs> 그 기대하신 눈빛이.
음.